확실히 실내 배구와는 또 다른 좀 아기자기함, 또 스피디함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이 비치발리볼은 손가락을 펴서 그 페인팅을 넣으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손가락을 모으든지 주먹을 쓰든지 이렇게 또 공격을 또 연타 공격을 해야 됩니다.
아하. 그렇군요. 장은영의 서브 넘어왔는데 서브 포인트 에이스입니다.
한 점 더 득점하는 오피뉴팀.
생각보다 좀 서브 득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8대 5를 만들고 있는 오피뉴입니다. 아, 지금 네트에 걸치면서 지금 리듬을 좀 잃었습니다.
네, 서비스 팀에서는 제일 기분 좋은 득점이죠.
예. 자, 리시브 토스 올려주면서 강하게 스파이크 성공. 오, 지금은 굉장히 과감한 공격에서 김하나 선수. 예.
네, 김하나 선수 키는 작지만은 아주 억척스러워요.
예. 예.
그래서 과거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많은 팬들을 확보하고 있었죠.
예. 네. 김하나 선수 공격 득점 175cm의 신장 김하나 선수입니다.
김영민 선수의 서브.
자, 다시 김영민 선수 맏언니의 서브입니다. 서브 강하게 곽유화 리시브 언더 토스 오른쪽 연타 공격 잘 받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고양시 2단 연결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아, 지금 허를 찔렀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